28장 1절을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제가 가진 신약성경 52페이지입니다. 마태복음 28장 1절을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갔더니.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부활주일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의 모든 심령이, 우리의 모든 영혼이 하나님 다시 사심을 또 기대하며 소망할 수 있는 날을 허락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갈 동안에는 모든 것이 끝나고 모든 것이 죽음만 가득한 세상처럼 보이지만 성경의 약속을 통하여 볼 때 우리 주님 사신 것처럼 우리 모든 성도들도 주님 다시 오시는 날 홀연히 변화하여 부활의 몸을 입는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그 약속의 말씀 믿고 이 살아가는 동안에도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우시고 죄와 사망을 이기게 하시고 무엇보다 육체적인 질고와 고통들을 다 해소시켜 주셔서 새 몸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주님의 부활의 영광이 여러분 모든 삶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진정한 안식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해 드리겠습니다. 마태복음 28장은 주님께서 부활하시고 나서 일어난 사건을 전체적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을 따라왔던 갈릴리에서부터 따라왔던 많은 여인들, 막달라 마리아를 대표적으로 이야기하지만 사실 예수님의 모친 마리아, 또 다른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 이런 분들이 여성들이 많이 따라왔었어요. 그 제자들은 다 십자가 못 박힐 때 도망가 버리고 여성들은 죽으면 죽으리라는 마음으로 예수님을 끝까지 따랐는데 예수님이 장례되는 그 아리마대 요셉의 무덤까지 확인하고 나서 바로 안식일이 시작되기 때문에 거기에 있지 못하고 향품을 준비하러 집에 갔다가 새벽에 탁 와가지고 이제 예수님께 향품을, 왜냐하면 장례 절차 가운데 이 향을 발라줘야 되는데 너무 급하게 막 십자가에서 내리고 또 그리고 막 군병들이 지키고 이러니까 집에 가서 준비하는 동안에 밤이 되어버려가지고 그 다음날은 안식일, 오늘날로 토요일이거든요. 그 안식일은 움직일 수 없기 때문에 안식 후 첫날 오늘 이 주일날 아침에 예수님 시체에 가서 이제 발라주려고 여성들이 갔는데 보니까 시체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바위는 벌써 굴려져 있고, 그러고 막 그런데 천사들이 나타나서 너희가 왜 여기서 찾느냐? 예수님 이미 약속하신 대로 3일 만에 살아나셔서 갈릴리로 갈 것이다.
빨리 제자들한테 가서 전하라. 이렇게 해서 여성들이 가서 이야기하니까 사람들이 아이고 마음이 연약해져가 헛것을 봤구나 믿지를 않았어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3일 만에 살아난다고 약속했는데도 아무도 안 믿었어요. 그런데 베드로는 역시 베드로입니다. 베드로가 그 이야기를 딱 듣고는 빨리 무덤에 쫓아가 봅니다. 가니까 진짜 예수님이 안 계시는 거예요. 그러면 그랬는데 예수님이 결국은 제자들이 모인 곳에 찾아와서 평안하냐 물어보니 처음에 전부 놀랬어요. 영인 줄 알고, 소위 말해 귀신인 줄 알고 놀래가지고 막 하니까 예수님이 야, 영은 뼈와 살이 없지만 만져봐라. 그리고 또 다른 복음서 누가복음에 보면은 생선 한 토막을 가져오라, 내가 지금 시장하다. 그래서 진짜 부활했다는 것을 증명해 보이는 장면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때 예수님 때부터 지금까지 논쟁이 뭐냐면 예수님이 진짜 부활했냐, 아니면 영으로 부활했냐, 아니면 진짜 몸이 부활했느냐, 이런 논쟁이 지금까지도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도 사람들은 어떤 데서는 그냥 예수님이 어디 시체가 사라져버리고 영으로 부활했겠지, 그러니까 제자들이 환상을 본 것이다, 이렇게 주장하는 쪽이 있어요. 오늘 성경을 읽어보면은 그 경비병들에게 대제사장과 그 종교 지도자들이 야, 예수님, 제자들이 시체 훔쳐갔다 그래라. 그러고는 부활 안 했다 그러고 사라졌다고 해라면서 돈을 많이 주고 병사들에게 그 거짓 소문을 퍼뜨리게 합니다. 그 소문이 지금까지도 안 믿는 자들에게는 사람이 어떻게 살아났냐, 그냥 헛것을 보거나 영으로 부활했다, 이래 주장하는 사람이 있고, 저희들처럼 몸이 부활했다 이렇게 주장하는 측도 있습니다. 그런데 둘 다 반은 맞고 반은 틀린 거예요. 왜 그러냐? 자세히 보면요, 예수님은 이 영혼처럼 움직이시기도 하고 우리 육체처럼 또 뭘 드시기도 하면서 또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어요. 근데 그 특징이 뭐냐 하면은 제자들이 처음에는 못 알아봐요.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이 살아생전의 모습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부활한다 그러니까 지금 제가 이 모습으로 부활하고 여러분 지금 그 모습으로 부활할 줄 자꾸 상상하면은 그게 바로 오류입니다. 오류. 예수님이 부활했을 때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가 예수님을 같이 가는데 못 알아보잖아요. 근데 예수님께서 성경을 풀어서 설명해 줄 때 마음이 뜨거워지고 나중에 성찬을 나눌 때 어떻게 해요? 눈이 밝아졌더라. 그만큼 부활의 몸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몸과는 재질이 달라요.
재질이 다르다 이 말이에요. 이 몸으로는 영원히 살 수가 없습니다. 그 부활의 몸으로야만이 영원히 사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자꾸 상상해내는 이 부활로 생각하시면 안 돼요. 예수님의 부활은 확실히 몸이 있고 영이 있고 뼈가 있고 살이 있는 그런 부활이었지만 옛날 모습으로 소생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소생하는 것은 다시 죽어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심장이 잠시 멈췄다가 다시 살아나는 경우 있잖아요. 그거는 소생하는 건데 그건 다시 죽어요. 근데 부활의 몸은 사도 바울은 뭐라 그랬죠? 부활의 몸이라고 표현했어요. 몸. 그러니까 지금 가지고 있는 이 육체의 몸이 아니고 부활의 몸은 이 body, 이 자체가 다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몸으로 부활할지 모르지만 가장 빛나고 가장 젊고 가장 완벽한 가장 아름다운 몸으로 부활하는 것입니다. 그 인류의 숙제가 뭡니까? 인간이 굉장히 이제 발달해가 암도 수술하고 뭐 뇌경색도 수술하고 또 뭐 심장이 멈춰도 다시 살리기도 하고 굉장히 의술이 발달했지만은 두 가지가 해결이 안 되고 있어요. 현대의학에서도 해결 안 되는 게 뭡니까? 노화를 막을 길이 없다는 거예요. 아무리 땡기고 뭐 꼬매고 째고 이래도 결국은 나중에 어떻게 돼요? 어디가 뭐 다 쭈글쭈글해집니다. 얼굴을 쫙 당기는데 목은 또 쭈글쭈글하기도 하고 뭐 여러분 나이 드신 연예인들 한번 보세요. 뭐 얼굴이 왜 저리 팽팽하지 않는데 목을 자세히 보세요. 목은 쭈글쭈글해가지고 수분이 빠져가지고 노화로 진행되는 것을 봅니다. 그래서 주로 스카프를 이용해서 목을 많이 가리죠. 왜 그렇습니까? 이 주름이 보기 싫으니까. 얼굴은 웬만하면 땡기거든요. 요즘 그런다 하더라고요. 뭐 땡기고 위도 땡기고 뭐 여기를 쫙 째서 땡기고 이래가지고 뭐 머리 보면 뭐 배구공 같이 이렇게 하던데 그냥 이렇게 배구공 알죠? 이렇게 <laughs> 안 보이는 데를 다 땡겨가지고 이 머리 속으로 이 근육 이제 피부를 땡겨 올리니까 어떤 여성들은 그 배구공처럼 꼬매져 있다 이러더라고요. 머리 때문에 감춰져서 그렇지. 빡빡 밀으면 배구공처럼 그렇게 이제 노화를 방지하려고 그러지만 결국 인간은 늙습니다. 옷을 아무리 젊게 입어도 그 안에 있는 몸을 숨길 수는 없어요. 목욕탕 같이 가보면 다 표가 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럴 필요도 억지로 너무 막 애쓸 필요도 없어요. 사실은. 자연스럽게. 그래서 안티에이징이라 그러잖아요. 이 여성들이 제일 관심 있는 게 남자들도 요즘 뭐 이게 다 검버섯 제거하고 하지만은 안티에이징, 늙는 것을 방지한다. 그런데 이걸 막을 길이 없다고 그래요. 아직까지. 늙는 걸 뭐 막을 길이 없대요. 어느 순간 막 싹 늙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보통 예전에는 50 넘으면 확 늙는다 그러는데 저는 50 넘어보니까 뭐 확 늙는 것 같지 않은 것 같은데 아직. 그러니까 요즘에는 조금 더 뭐 60 넘으면 이제 확 이렇게 가는 것이죠. 근데 20대 몸하고는 좀 다르긴 다른 것 같아요. 확실히. 그렇지만 어쨌든 이 노화를 방지할 수 없고 진짜 막을 수 없는 거 뭐냐? 이 죽음을 현대의학에서도 아직 이 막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론적으로는 막을 수 있는데 영원히 살 수 있대요. 냉동인간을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다 젊을 때 다 그대로 냉동시켰다가 한 100년 뒤에 녹여가지고 <laughs> 깨우면 되는 거예요. 그 개구리나 뭐 다른 동물로는 실험이 되는데 사람은 그럴 수 없잖아요, 실험을. 그래서 안 할 뿐이지 그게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죽음을 한번 극복해 보려고 지금 노력하는데 아직까지 죽음이 극복되지를 않았는데 오늘 이 성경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죽음을 이기시고 깨뜨렸다 이러거든요. 죽음을 깨뜨리시고 다시 부활했는데 그 몸이 완전한 몸으로 영원히 살 수 있는 몸으로 부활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일하게 죽음을 극복하고 정복한 사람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믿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그분을 믿기 때문에 그 방식으로 살아나면 돼요. 우리가 심장 이식 수술 처음 성공한 의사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의사 때문에 모든 심장 이식이 그 다음부터 성공할 수 있다면, 한 명이 딱 죽음을 이기고 살아났다면 그 다음은 그 방식대로 따라하면 살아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 길을 누가 여셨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열어 제치신 것입니다. 믿습니까? 그래서 이 부활절을 지키는 것은 그냥 하나의 명절처럼 그렇게 막 달걀이나 나눠 먹고 옛날처럼 뭐 달걀이 왜냐하면 부활 상징하는 거거든요. 그거 나눠 먹고 하는 그런 명절이 아니고 매일 매주일이 부활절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을 왜 갑자기 부활절인데 진정한 안식으로 제목을 정하셨지? 이렇게 좀 의문을 가지셨으면 굉장히 좋은데, 아, 그냥 그렇구나 이랬으면 이제 오늘 말씀을 들어보면 왜 안식이란 말을 썼을까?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살아나신 날이 안식 후 첫날이잖아요. 안식 후 첫날, 안식일 다음 날 살아나셨거든요. 그래서 우리 기독교에서는 안식일을 안식 후 첫날 주일, 주님께서 살아나신 날 주일을 안식일로 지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서 우리는 진정한 안식을 맛보게 된 것입니다. 구약에서는 하나님의 창조를 기준으로 해서 창조 마지막 날 하나님이 쉬셨다. 이것 때문에 토요일 날 쉬시게 되었지만 지금 우리는 예수님이 살아나신 첫날에 안식일을 지키면서 첫날이에요. 그래서 주일이 시작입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유대교의 그 안식일은 마지막 날이지만 안식일이, 우리는 주일, 안식일이 첫날입니다. 그 첫날부터 예수님을 예배하면서 살아가는 그 날의 기준이 뭐냐? 예수 부활의 첫날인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개신교는 안식 후 첫날, 이 주일을 안식일로 지킵니다.
그래서 여러분, 부활주일을 맞이하면서 안식의 의미를 제대로 알고 주님이 주신 이 복음의 풍요로움을 누리면서 여러분 육체만이 아니라 여러분 영혼이 오늘 소생되는 아름다운 부활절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은 세 가지만 딱 이 주제 설교를 하고 성찬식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이 본문을 쭉 해석하는 방식으로 제가 매주 하지만 오늘은 본문을 해석하지 않고 이 예수님 부활의 안식의 의미에 대해서 세 가지를 설명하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안식일은 완성과 해방의 날입니다. 따라해 보겠습니다. 완성과 해방.
완성과 해방.
예, 이 안식일은 완성의 날이에요. 그러면서도 영혼이 해방되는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 사역을 끝마치고 안식하셨다. 그러면서 이 모든 세상을 보고 뭐라 그랬죠? 보시기에 심히 아름다웠더라. 완성하셨다는 의미가 들어있는. 그래서 안식일까지 창조 7일이에요. 안식도 창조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날 자체를 복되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시고 안식의 의미를 알고 누리는 자를 복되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2장으로 가보면 1절에서 3절까지 제가 읽어드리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셔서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그래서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언제 마쳤다고요? 일곱째 날에 마쳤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일곱째 날에 쉬셨다고 표현하지만 하나님이 쉬실 이유가 없죠. 일곱째 날에 안식하셨는데 그날을 우리 인간들을 위해서 만드신 날이기도 합니다. 그날에 뭐 하라고요? 그날을 복되게 하고 거룩하게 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안식일을 지키고 이렇게 예배드리는 자체가 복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자꾸 복을 찾아다니는데 안식일을 누리는 자체가 복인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거룩하단 말은 구별된단 말이거든요. 이미 이날에 지금 들판으로 꽃 보러 가고 산을 등산 가고 이러지 않고 여기 왔다는 자체가 거룩, 구별된 삶을 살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창조하시고 안식하셨지만 그럼 예수님의 구원의 완성은 언제 이루어졌습니까? 십자가에서 이루어진 것도 맞지만 사실은 죽고 부활하셨을 때 완성이 된 겁니다. 성탄에서 시작해서 부활에서 이 구원의 복음이 완성이 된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사역은 부활에서 완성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부활절, 즉 첫날, 이날을 안식일로 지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만약에 구약에서 노예들이라면 노예에게 안식일이 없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기 전에 애굽에서 노예로 있을 때는 안식 하루 쉬는 게 없어요. 계속 일하는 겁니다. 우리나라도 뭐 100여 년 전만 해도 머슴, 종, 그 사람들이 뭐 주일 이런 거 없어요. 계속 일하는 거예요.
주인이 쉬면 쉬었지 종은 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출애굽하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쉼이 없었습니다. 쉼이. 그래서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 출애굽하고 광야 나오자 말자 십계명을 주셔서 안식일을 지켜라. 7일 중에 하루를 쉬라고 그랬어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노예는 일에서 해방될 수가 없어요. 죽을 때까지 일만 하다가 죽을 때까지 그냥 그렇게 자유를 맛보지 못하고 죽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도 옛날에는 뭐 성씨에 따라서 뭐 양반과 또는 상민과 이걸 막 구분했잖아요. 그 말도 안 되는 소리잖아요, 사실은. 그 성에 따라서 김씨는 양반, 예를 들어서 뭐 어떤 씨는 뭐 상민 이렇게 해가지고 막 차별을 뒀잖아요. 그들에게 노예 해방이 되지 않는 이상 어떻게 자유가 있겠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출애굽하고 나서 안식일을 제정해 주셔서 인간이 막 기계처럼 매일 일만 하지 말고 안식일 날 하나님을 찬양하고 쉼을 누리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근데 노예가 아닌데 왜 안식을 주실까요? 죄와 사망에서 자유한 사람이 아무도 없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는 늘 죄를 짓습니다. 우리는 늘 화가 나기도 하고 사람을 미워하기도 하고, 그리고 뭐 부부끼리뿐만 아니고 자식에게도 때로는 이웃에게도 막 분노를 내기도 하고 말은 안 하지만 속으로 미워하기도 하고, 이게 전부 죄잖아요. 그 죄의 노예로 살아왔단 말이에요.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노화와 죽음의 노예입니다. 아무리 날고 기도 탁 코에 숨이 멈추면 어떻게 돼요? 그냥 썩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에는 바로 이제 그래도 기술이 좋으니까 바로 영안실 냉동고에 넣으니까 썩지 않고 잠깐 이렇게 있지만은 결국 계속 놔둘 수는 없어요. 갖다 묻든지 화장을 하든지 이렇게 해서 그 죽음의 노예로 우리가 살아갔는데, 예수님이 죽음을 깨뜨리고 살아나신 이 부활의 날 우리를 선물을 해주신 것이 뭡니까? 죄와 사망을 우리도 깨뜨리고 자유와 해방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이거 믿어야 돼요. 이게 믿어야 다른 종교와 기독교가 다른 지점이 여기입니다. 성탄절은 어느 종교도 다 있어요. 성탄절에 말을 안 쓰지만 자기 종교를 창시한 사람이 태어난 날은 다 있습니다. 근데 부활절이란 말은 기독교밖에 없습니다. 뭐 개신교와 구교, 천주교 외에는 이 부활절이란 개념이 없어요. 불교도 이슬람도 아무도 없습니다. 오직 구원하신 주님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이 기독교, 우리만이 이 자유를 누리면서 부활절을 선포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혹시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가장 기쁘고 즐거운 날이 바로 행복해야 되는 날이 언제입니까? 부활주일, 즉 안식일입니다. 그 부활주일은 매주일이 사실 부활절이에요. 그리고 이미 예수 믿는 자는 매일매일이 부활의 날과 마찬가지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모든 날의 주인이 이제 예수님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도 여러분 이 부활절에 또는 주일날 가장 행복해야 되는데 이렇게 주일날 예배 드리면서도 마음속으로 막 일을 걱정하거나 공부를 걱정하거나 인간관계를 걱정하거나 막 이렇게 막 걱정해 거기 짓눌려 있다면 참 부활의 그 소망을 아직까지 가지지 못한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여러분의 완전함과 해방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구원은 불완전이 아니에요. 완전한 겁니다. 그리고 우리 영혼은 죄에 더 이상 노예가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통치를 받는 자유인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일날 나와서 막 교회 봉사하고 교제하고 이런데도 자꾸 막 내가 지금 아주 집에 가서 뭘 해야 되고 내일 뭘 해야 되고 자꾸 이게 자기를 지배하도록 놔두면 안 되고 그것에 대해서 선포해야 됩니다. 난 더 이상 일의 노예가 아니다. 더 이상 나는 일 때문에 그 일로 내 가치를 증명하는 그런 존재가 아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인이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이게 내 가치다. 이것을 자꾸 자기 자신에게도 선포해야 됩니다. 여러분을 막 짓누르려고 하는 이 삶의 환경들이 있잖아요. 그게 자꾸 사탄이 그런 것을 통해 우리를 자꾸 노예 삼으려고 하는데 우리는 노예가 아니에요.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의 자녀가 됐습니다. 그리고 부활을 통해 영원한 생명을 부여받은 존재인데 이 세상 일이 뭐 잘 되든 못 되든 그 뭐 그렇게 걱정이에요. 사실은 크게 걱정이 안 돼요. 몸이 사실 아프든 뭐 안 아프든 너무 걱정도 아니에요. 더 나아가서는 내가 살아있든 죽든 그 걱정할 일이 아니에요. 왜요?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자신에게 선포하세요. 모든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주님이 바로 나의 주인이다. 그리고 나의 주님이시고 나의 구세주라고 자꾸 자기 자신의 영혼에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부활하신 주님 안에서 진정한 내적인 평안을 누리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뭐 일 때문에, 사람 때문에, 뭐 때로는 자기 자신 때문에 오는 스트레스도 있거든요. 성격 때문에. 시간 내에 딱 해야 되고 탁탁탁 이러다 보면은 막 자기 자신 때문에 남이 주는 스트레스가 아니고 자기 자신이 막 스트레스를 줘요. 오늘 부활주일을 맞이해서 완전한 해방, 진정한 안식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두 번째 안식일, 또 부활과 안식은 믿음의 사건입니다. 첫 번째는 뭐라고 했죠? 완전함과 해방의 날이라면 믿음의 사건입니다. 여러분, 부활의 사건을 믿지 않고서 진정한 안식이 없어요. 안식이라는 게 뭡니까? 우리말로 하면 쉼, 평안을 누리는 그런 시간을 안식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과 또 예수님을 따르던 많은 사람들도 부활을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고 믿지 않았어요. 그 여인들이 달려가가지고 예수님 부활했다 하던데, 또 그리고 예수님 부활한 예수님 우리 발을 붙잡고 경배했다. 또 천사들이 막 예수 부활했다고 우리에게 소식을 전해줬다 하니까 제자들이 막 무서워서 그 방에 숨어 있으면서도 그 이야기 듣고 예수님이 말씀했던 기억을 못하는 거예요. 믿지를 않는 거예요. 그 처음에 봤을 때도 자꾸 영인 줄, 귀신이, 우리말로 하면 귀신인 줄 알고 자꾸 뭐 두려워하고 이러니까 예수님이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안심하라. 그만큼 우리 육체적인 인식으로 부활을 본다는 것은 굉장한 이 차이가 있거든요. 우리 인식으로 죽은 자가 살아나서 내 앞에 온다, 이거 인식하기 굉장히 어려운 거거든요. 그래서 부활을 제대로 믿지 않았습니다. 그들에게 살아나신 예수님이 찾아가셔서 자기 모습 보이시고 대화를 나누시고 성경을 풀어 설명해 줄 때 그들의 눈이 열렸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의 눈이 열려가지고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는 사실을 확실하게 믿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지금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 부활을 확신하는 거지, 내 인식이나 감정이나 감각으로는 도저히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안 믿어지는 게 정상이라는 것을 여러분 당연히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성령이 우리에게 오시고 성경이 믿어지기 시작하면 부활도 믿어져요. 왜냐, 성령으로 잉태되신 게 믿어지면 하나님이 주님을 부활시킨 것도 믿어지는 영역이지, 내가 그걸 논리로 확인하고 이런 영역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자기가 죽고 두려움에 떨고 있는 제자들에게 찾아가셔서 첫 마디가 뭡니까? 대부분의 복음서가 좀 다르게 증거하지만 첫 마디가 평안하냐? 유대인의 말로는 샬롬, 이걸 이야기했어요. 왜냐? 두려워하고 있기 때문에, 평안하지 않다는 걸 알기 때문에 예수님이 첫 마디가 뭡니까? 평안하냐? 두려워하지 말라. 왜냐? 제자들이 예수님 죽고 그리고 자기들도 어떻게 될지 모르고 이런 불안함 속에 있는 걸 아셨기 때문에 평안하냐? 두려워하지 말라. 그리고 믿기만 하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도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부활주일을 맞이하면서 기억해야 되는 게 믿음을 발휘해야 돼요. 믿음이 없으면 이 세상에 하루도 사는 게 불안합니다. 내가 이 직장으로 가는 것, 사업하는 것, 또 내가 학교로 가는 것, 모든 게 불안 덩어리가 되어버려요.
믿음이 없고 또 부활하신 주님이 하시는 말씀 평안하라는 말이 믿어지지 않으면 계속 불안한 겁니다. 근데 주님 안에서 평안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오늘 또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지금 설교자를 통해 말씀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이 자리에 계신 분이나 또 영상을 통해 말씀을 받아보시는 모든 분들에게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평안하라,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에게 부활주일이 중요한 이유가 그거예요. 매주일 이렇게 부활 설교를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나 이럴 때 우리가 이 말씀을 들음으로 해서 다시 확인하는 거예요. 내 위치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위치를 확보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도 주님처럼 완전히 새로운 몸과 새로운 재질의 몸으로 영원히 사는 몸으로 부활할 거라는 사실을 확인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사망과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신 예수님이 나의 주님임을 믿음으로 고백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뭐라 그래요? 믿기만 하라! 하나님의 능력을 보리라. 이렇게 약속했습니다. 여러분, 믿기만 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살리시는 거지, 내가 어떻게 살아날까 자꾸 고민하는 분들 많거든요. 내가 어떻게 살아날까? 내가 어떤 모습으로 살아날까? 고민할 필요가 없는 영역을 자꾸 고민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의 영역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조차도 우리와 똑같은 인간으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돌아가실 때 뭐라 그랬어요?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맡깁니다. 그러고는 돌아가셨어요. 그러니까 믿음으로 죽으신 거예요. 믿음으로. 살리신 것은 하나님이 성령을 통해 그를 살리신 거지, 예수님이 내 힘으로 어떻게 살아날지 설계해가지고 살아나신 게 아니고 믿음으로 우리 인간의 죄를 지고 믿음으로 아버지 손에 맡깁니다 하고 숨을 거두셨다. 성경이 이렇게 기록하고 있잖아요. 저와 여러분도 이 땅에 자유하면서 기쁨으로 믿음으로 살다가 돌아가실 때도 아버지 하나님께 내 영혼을 맡깁니다 하고 그냥 돌아가시면은 그 다음 영역은 뭐예요? 하나님이 처리하실 영역인데 우리는 자꾸 죽어서 어떻게 될까 엄청 고민하잖아요. <laughs> 이게 어떻게 될까? 교회를 다녀도, 저도 어릴 때부터 교회 다녔지만은 어릴 때부터 교회 다니면서 후회한 적이 많습니다. 지금은 후회 안 하지만 어릴 때 내가 괜히 태어나가지고, 왜냐하면 교회 나가보니까 막 죽는데요. 죽으면 천국이 있대요. 지옥이 있대요. 막 그림을 막 설명해 주는데 내가 이 죽음을 통과해야 된다는 게 너무 두렵더라고, 어릴 때. 아니, 안 태어났으면 되는데 우리 엄마 아버지는 왜 나를 낳아가지고 왜 태어나가 죽음을 경험해야 되냐, 이게 고민이었거든요. 항상 교회를 다니니까. 교회 안 다니는 애들은 그런 고민을 안 해요. 뭐 잘 모르더라고. 근데 우리는 계속 천국이 있다, 지옥이 있다, 죽는다, 다시 산다, 혹시 내만 안 살아나면 어떻게 하지? 막 이런 걱정, 근심이 있었는데 어느 날 커서 인격적으로 말씀을 통해 주님을 만나고 나니까 그런 걱정하지 말라는 거예요. 살아있는 때 네 사는 걱정이나 해라. 왜냐, 죽음 이후에는 하나님의 영역이, 지금 우리 사는 것도 하나님의 영역이지만 죽음 이후에는 더더구나 하나님이 결정하실 일인데 내가 고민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우리 모든 성도들 오늘 믿음으로 부활을 믿으시고 뭐 죽음 이후에 내가 어떻게 될까 염려 근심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멘.
믿기만 하라 그랬어요, 예수님이. 그러면 능력을 보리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예수